네, 반갑습니다. 한국사의 해설에 품격을 사학도 해품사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도 제가 만든 한능검 어플인 HAI 한국사 오늘의 문제 십이월 십육일자 문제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가나사의 시기도 사실로 옳은 거 얘기했는데, 야, 이 문제가 진짜 제가 보기에 삼국시대 통일 과정 유형에선 원톱으로 어려워요. 왜 이 문제가 어렵냐면은 기본적인 삼국통일 순서는 백제가 멸망해, 백제가 그 다음에 부흥운동을 해, 그 다음에 고구려 멸망해, 고구려도 부흥운동해, 그 다음에 매소성 전투랑 기벌포 전투만 하면 되는데, 이 문제가 진짜 작정하고 이렇게 된 이유가 뭐냐면 여기 사이에서도 정말 더 단계를 쪼개고 쪼개서 낸 문제예요. 뭐냐면 이거 오타니까 고칠게요. 이거 웅진 도독에 속했거든요. 그러니까 웅진 도독부를 설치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비성 함락시키고 웅진 도독부를 설치한 거니까 이 시점은 백제가 진짜 이제 완전히 그냥 멸망해버린 시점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함정선지가 뭐냐면 사 번이에요. 그러니까 황산벌 전투에서 끝까지 항전했지만 실패해가지고 백제 멸망하고 사비성 함락돼가지고 웅진 도독부를 설치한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는 지금 백강억에서 왜구 분사 만났다니까 육백육십삼 년에 백강전투 다룬 거거든요. 그러니까 백제가 완전히 멸망하고 난 다음에 복신, 도치, 뭐 흑치상지 등이 부흥운동을 하다가 이제 외나라까지 합세해가지고 한 육백육십일 년쯤인데 그 직후에 이제 백강전투가 발생한 거다. 그러니까 육백육십 년 사이에서도 진짜 살짝 이전 다르고 백제 붕운동 내에서도 좀 세부적인 순서를 나눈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조금 문제를 진짜 딥하게 된다면 여기 사이 내에서도 조금 그런 순서를 나눌 수 있다? 진짜 작정하게 되면 그런 문제도 있다는 것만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번 밑줄 그은 이 지역에서 볼 수 있는 문화유산으로 옳지 않은 걸 얘기했는데, 이거 시스템상 살짝 지금 오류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건 나중에 정정하겠습니다. 아무튼 어... 일단 보시면 이 문제는 원래는 위덕왕이나 성왕 같은 거 보고서 사비, 다른 말로 하면은 그때 당시에 부여지역, 아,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부여지역이죠. 부여지역의 역사도 사실 문제를 다룬 건데, 약간 눈치밥 있으신 분들은 이 왕이 싹 다 백제잖아요. 그래서 약간 백제랑 관련된 문화유산을 풀었어도 이 문제는 풀 수 있어요. 물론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지역사는 고대사던가 뭐 고려시대 이런 걸 한정한 게 아니라 고대부터 현대까지 모든 역사도 사실 아우르는 거기 때문에 원래 문제 그렇게 풀면 꼬였어요. 근데 지금 이 문제 한정에서는 백제랑 관련된 문화유산만 찾았어도 이 문제 다 풀 수 있어요. 실제로 정림사지 오층석탑, 능산리 고분군, 여기 부소산성까지, 이건 사비, 수도가 사비 때 수도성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얘까지는 다 괜찮은데 아마 얘를 좀 헷갈렸을 확률이 높거든요. 근데 이 관촉사 석조 미륵보살 입상은 논산 지역에 위치한 데다가 고려시대이기 때문에 아까 제가 언급한 지역, 시기 둘 다 안 맞기 때문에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 그러니까 원래 지역사 유형 이렇게 풀면 안 되지만 약간 눈칫밥 있게 푼다면 이렇게도 접근이 가능했단 겁니다. 삼 번 가마 문화유산의 설명으로 옳은 것은, 야, 이 문제도 진짜 그 당시 나왔을 땐 진짜 작정하고 어렵게 낸 문제였거든요. 이 문제가 왜 어렵냐면은 아마 틀리신 분들은 거의 다 이 번을 골랐을 것 같은데, 아니면 찍었거나. 근데 진짜 틀리신 분들은 거의 오답이 다 여기 몰려있는데 왜 그러냐면, 자, 국내성 고구려가 첫 번째 도읍으로 삼은 곳이라는데, 자, 여기에 포인트 잘못 잡은 거예요. 이게 뭔 얘기냐면 고구려의 수도성이 바뀌는 게 국내성에서 평양성이다 보니까 어 근데 그 이전에 먹었잖아. 그러면 국내성이 첫 번째 도읍이겠지 하는데 고구려의 첫 번째 도읍은 국내성이 아니라 졸본입니다. 졸본과 국내성은 달라요. 그래가지고 이게 틀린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같은 경우에는 돌무지 덧널무덤은 어쨌든 고구려인데 이건 신라랑 관련된 거니까 틀렸고, 대가를 정복하고 순수한 건 뭐 그냥 뭐 진흥와 순수비니까 관련 없는데 얘도 조금 어려웠거든요. 매직권이 새겨진 지석과 석수가 출토됐다는데 이게 제가 도교랑 관련된 양식을 담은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런 건 당연히 배웠을 리가 없고, 어쨌든 이건 굳이 따지면 무령왕릉이랑 관련된 건데 아직까지는 이거 자체로 문제를 만든 거 못 봤어요. 근데 그렇다고 또 정답도 안 쉬웠던 게 관구검 이끄는 군대 공격받았다는데 환도산성은 고구려의 동천왕 시기에 위나라의 군대 공격받아가지고 한번 고구려가 이게 휘청 흔들렸거든요. 그래서 평소 잘 안 나왔던 마이너한 선지가 나와가지고 좀 답을 갈라냈기 때문에 아마 그 부분 때문에 좀 많이 어려워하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래가지고 정답은 일 번이 됩니다. 사 번 가 지역에 대한 탐구활동으로 가장 적절한 거 말하는데, 자, 이 문제도 포인트가 뭐냐면 여거예요, 여거. 이것도 예전에 다뤘던 문제 같은데 문주왕이 나왔잖아요. 여러분들이 백제 천도를 한 왕을 좀 잘 외우셔야 되는데 일단 솔직히 제일 중요한 건 얘거든요. 성왕은 사비지역, 다른 말로 아까 제가 언급했잖아요. 부여지역 천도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어떻게 보면은 사비지역의 역사도 사실 다뤘다면은 반대로 이 문주왕께서 천도한 지역인 웅진지역, 다른 말로 공주지역은 약간, 그러니까 웅진 시기의 백제 역사도 사실 이렇게 풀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웅진 지역에 대한 탐구활동이긴 하지만 그 수도가 웅진의 대표적인 왕이 누구예요? 그게 바로 무령왕이거든요.
그걸 알았다면 이 문제가 좀 쉬웠어요. 뭐냐면, 아, 제가 말하고 싶은 의도를 좀 쉽게 설명드리면, 자, 사비 지역에 있는 대표적인 고분은 능산리 고분군이에요. 여기선 백제 금동 대향로가 나왔죠. 근데 반대로 공주 지역의 가장 대표적인 그 고분은 송산리 고분군이에요. 근데 이 송산리 고분군에 뭐가 있냐면 벽돌 무덤 형식으로 유명한 무령왕릉이 있거든요. 그 선지가 지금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웅진시의 대표적인 왕이 누구예요? 무령왕. 사비시의 대표적인 왕이 누구예요? 성왕이랑 무왕이다. 여러분들 이거 정도만 잘 먹고 들어가셔도 백제에서 지역사 문제로 틀리게 할 만한 건 거의 없을 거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 자, 마지막 오 번 밑줄 그은 이 인물에 대한 설명을 옳은 걸 얘기했는데, 자, 이 문제는 어떻게 푸는 거냐면, 자, 한자의 음과 훈을 빌려서 우리말을 포기하는 이두를 체계화했대요. 그러니까 이 인물은 한자를 차용해가지고 나름대로 우리나라만 언어를 만들려고 노력했었고, 여기 포인트가 더 있거든요. 원효의 아들이다. 아, 우리 원효씨 파계승이거든요. 그래서 원효의 아들 이두를 창제했다. 설총입니다. 그래서 통일신라 인물은 여러분들이 솔직히 세 명만 외우면 엔간한 문제 다 풀거든요. 장보고랑 최치원이랑 설총인데, 설총이 제일 안 나오거든요. 솔직히 고대시대 신라 인물 중에서는 이 둘은 솔직히 딴 걸로도 잘 연계되는데 설총 자체는 진짜 직접적으로 잘 안 나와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이런 문제 나올 때 한 번쯤 아, 설총을 내면 이렇게 내는구나 공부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정답은 국왕에게 좋아하는 내용인 화환계를 집필했다는데, 설총은 조금 신문왕 시기에 많이 활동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당시에 장미랑 그 할미꽃을 통해가지고 장미처럼 뭔가 예뻐 보이고 듣기 좋아하는 말만 하는 간신을 믿지 말고 약간 따갑고 할머니처럼 예끼 이런 것처럼 뭔가 따가운 뭔가 좀 조언만 좀 힘들게 하지만 그래도 충어하는 그런 신하들을 곁에 두라고 비유하는 것을 꽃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꽃처럼 예쁜 간신하지 말고 진짜 충언하는 그런 할미꽃 같은 가, 그런 신하들을 곁에 두라고 조언한 화환계를 집필한 게 설총이기 때문에 정답은 오 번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오늘의 자 문제 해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